Oh. 아니 근데 어제 루디파케 영상 오 뭐야? 석궁 공격력 주면서 바로 나왔는데? <laughs> 이것도 다 미래의 저의 자원이 되죠. 다행이네요. 장공이 아니라. 아, 뒷매하다 장공을 또 하나 먹었어요. 나오긴 나오더라. 빨리 이런만 하자. 아니 근데 제가 정석법사 전환이 조금 빠른 편이거든요. 사실 손즈에선 잘 안 바꾸지 않나? 손즈로 바꾸는 이유는 딱히 특별한 이유는 없고요. <laughs> 지금 빨리 룩을 바꾸고 싶어가지고 그런 건데, 지금 손즈로 바꾼다고 해서 이 주니어 에티가 one kill은 절대 안 나거든요. 그래가지고 막 드라마틱한 변화는 없는데 세 방 때려서 잡을 화이트팽이 2kill로 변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사냥터는 아마 거의 안 바뀔 것 같은데 지금 바꿀 게 손즈하고 화이트 칼라스, 이거 int 일상이죠. 그리고 이거 누가 어제 주신 방어력 떡작된 골든 서클릿, 뭐 에스터 실드, 아르텐 이런 거 다 끼겠죠. 에스터 실드 int 1 있습니다. 1. 그 예전에 에스터 뚜껑은 다른 분이 가져가셨고, 지작 윙즈부터가 올인트 이긴다고요? 그냥 그 전까지는 좀 애매하다는 거죠. 근데 저는 그냥 손즈부터 바꾸겠습니다. 자, 레벨 55를 찍었고 일단 제가 할 게 있습니다. 미리 사놨어요. 자, 보시면 미리 사놨습니다. 이거 어디 갔냐? 어? 나 이거 사놨는데? 잠깐만, 여기서 안 옮긴 건가? 아이, 나씨. 아이, 이거 진짜, 응? 이거 자동 수령 좀 하게 해주지. <laughs> 초기화를 할게요. 초기화를 하고 적어도 칼라스는 껴야 되는데 luck이 올라가는 게 없으니 어차피 이거 이후로도 luck은 올리긴 해야 되니까 그냥 칼라스에 맞출게요. 칼라스 50에 맞추고 트가자. 아, 잠깐, 잠깐. 일단 40. <laughs> 일단 40 하고 칼라스를 착용을 하고 아, 자, 오케이, 오케이. 혹시 모르니까 <laughs> int 150을 투자를 한 다음, 예, 일단 착용을 하고 여기다가 전신 행운 주문서를 아, 짜, 짜, 딱, 딱, 딱. 자, 이러면 luck이 11이 됐고, 그러면 지금 61이죠. 화이트 칼라스가 <laughs> 뭐 그리스 로마 신화냐고 이거. <laughs> 비주얼이 그렇게 좋진 않은데 일단 그래요. 자, 일단 손즈. 이야, 아쿠아 골든 서클릿 떡작입니다. <laughs> 씨. 자, 그리고 크리스탈 플라워링. 자, 그리고 다크 아르텐. 자, 그리고 에스터 실드. 이야, 야, 진짜 그관상이다, 그관상. <laughs> 아, 진짜 존나 나빠 보이는데요? 네. <laughs> 자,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다 착용을 했으니까 luck은 뭐 천천히. 자, 그러면 이제 뭐 딜을 좀 볼 텐데 사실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은데 int가 그만큼 줄었으니까요. 자, 그리고 meditation 마스터. 자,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 큰 결심 하나 하겠습니다. MP 히터 아니죠. 전 개인적으로 불독 MP 히터 굉장히 효율이 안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laughs> 들어가자! <laughs> 아, 그래. 불독을 키운 이유가 이거 아니겠습니까? 일단 뭐 데미지 좀 보자. 이거 뭐 딜은 없겠지만 거의. 잠깐, 중독이.
자, 일단 이거를 마스터를, 뭐야, 잠깐 몇 초 중독이야? 4초 중독. 일단 이걸 마스터를 하고 저도 뭐 그 라이칸스로프 쪽에서 뭐 중독 사냥이라든지 이런 신개념 사냥법을 좀 도입을 하려고 합니다. 이게 Poison Breath를 마스터를 빨리를 하면 아마 lycanthrope werewolf 쪽에서 가장 저렙 때 사냥할 수 있는 직업이 불독일 겁니다. 뭐 어떻게 꾸역꾸역 낮을 때도 갈 수 있겠지만 얘는 이거 Poison Breath 마스터하면 레벨이 65라서 위브링즈 낄 때 바로 거기서 사냥을 할 수 있다는 점. 자, 그리고 마지막 이벤트. 법사도 이속이 빠르면 좋습니다. 텔포가 있긴 하지만 밧줄을 또 타야 되기 때문에 자, 이거 들어가야겠죠. 또 그지같이 또 3개 붙으면 진짜 참지 못할 것 같아 진짜. 아, 이제 새거 사야 됐지 이 정도면? 이거 그래도 이게 좀 그래도 엄청 비싸진 않아요 나름. 개 같네. 모시 헤이나 바다. 아이, 나도 혼자 할 때도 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클리셰는 틀리는 법이 없네.
오케이. 이거 두 개 뭐 급한 거 아니니까 일단, 예, 정석법사로 다 재탄생했습니다. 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손즈부터 낄 필요는 없어요 다른 분들은. 근데 제가 지금 외형을 좀 바꾸고 싶어서, 예, 조금 일찍 정석법사로 바꿔봤습니다. 자, 그러면 meditation 쓰고 지금 마력이 363. 아니 왜 딜 차이가, 예, 별로 없는. 오, 잠깐만, 2900은 처음 보는데요. 딜이 좀 세진 것 같긴 오, 야, 아니 세졌어. 확실히 세졌고 2900까지는 못, 오! 야, 3000도 뜨겠는데요? 잠시만요. 오! 확실히 세졌습니다. 예, 확실히 세졌고, 예, 이 정도면 괜찮은데? 아, 관상 좋은데요? <laughs> 그리고 이쯤 되면 사실 지금 그리핀 쪽을 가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리핀은 제가 거기가 지형이 조금 그지 같아가지고 제가 가기가 싫습니다. 거기가 계단 지형이 있어가지고 지금 이런 언덕 수준이 아니고 리얼 계단 지형이 있어가지고 거기는 좀 그렇더라고. 몹수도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고. 아직 화펜꾼을 못 가요. 두 방이 안 나와요. 자, 보자. 야이씨, 꽤 세게 때렸는데 지금 두 방이 안 나왔죠? 이러면 아직 못 사냥한다는 겁니다. 방금 딜이 꽤 높게 나왔는데도 two kill이 안 된다는 건 아직 갈 데가 아니라는 것 같은데. 마력 375부터 난다고요? 그럼 얼마 안 남긴 했는데. 아, 375가 two kill이 날 때도 있는데 확정도 아니야? 4kill 내는 spearman도 화펜꾼 했다고요? 어? 그럼 저도 이제 늑영으로 가볼게요. 그러면 물약값 많이 드는 건 상관없습니다. 이건 뭐 그럴라고 부캐 키우는 거니까. 근데 이런 거지. 헥터를 3방 때릴 바에는 화이트팽 3방이 낫죠. 경험치 차이가 좀 있으니까. 50이나 차이 나는데. 보자. 얘도 3방이라고? <laughs> 어? 파사쩔? <laughs> 죽수 설거지도 괜찮긴 하겠네요. 네, 뭐 기회가 있으면.
뭐 약간 밀리긴 하겠는데 근데? 뭐 그래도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낫지 않을까요? 뭐 이러면 로프님은 1비 드셔서 좋고, 예, 저는 경험치 먹어서 좋고. 예라 이 새끼야. <laughs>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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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laughs> 제가 이거 에너지 볼트보다 약한 것 같은데. 야, 에너지 볼트보다 훨씬 센데요? 불독은 전 개인적으로 MP 히터의 효율에 대해서 조금 회의적입니다. 왜냐면 이게 한 마리를 때리다 보니까 그만큼 흡수하는 확률도 적을 테고요. 뭐 사실 MP 히터 자체가 뭐 얼마나 흡수하겠냐마는 썬콜이나 cleric 같은 경우에는 하도 여러 마리를 때리다 보니까 이게 쫙쫙 흡수가 되는 경우도 있는데 얘는 한 마리 때리니까 너무 조금 그렇다고 생각을 해서 MP 히터는 뭐 나중에 스킬 초기화를 해서 Poison Breath 밀고 찍던지 사실 저 별로 중요하게 생각 안 합니다. 그리고 이거 4개 찍은 건 실수입니다. 3개만 찍었어야 되는데. 자, 로프님 한번 가보실까요? 자, 열심히 밀어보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일비 꼭 드시고. <laughs> 잠깐만요. <laughs> 잠깐. <laughs> <laughs> 화팽군이 잼밀리면 안 되는데요. 야, 저 롬바드 뭐야? <laughs> 조금만 때려주실 수 있나요? 혹시 Fire Arrow로. 네. 아, 선익스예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거 봐, 지금 레벨 78인데도 one kill은 안 나고 2 kill이야. 그래가지고 이게 화이트팽의 체력이 5800이기 때문에 one kill은 쉽지 않고요. 근데 사실 지금 단계에서는 선 미스트는 말이 안 되는 소리인 게, 선 미스트를 찍어도 어차피 불독을 못 때리잖아요. 파이어독하고. 거기서 미스트를 주로 쓰는데, 그래가지고 선 미스트를 지금은 할 필요가 없고요. 루디브리엄 최하층이 나오면 선미스트를 찍는 사람이 있긴 있을 겁니다. 물론 괴짜 취급을 좀 받겠지만 저는 선미스트 갈 겁니다. 니값 제대로 해주지. 근데 그걸 생각해야 돼. 사실 전붕이가 여러 마리를 때리긴 하지만 슬래시 블래스트의 딜을 또 생각한다면 차라리 이렇게 한 마리씩 솎아서 때리는 게 나을 수도. 이제 Poison Breath 마스터를 하면 바로 위로 올라가서 때리면 되는 거지. 그건 있다. 지금 산책로로 돌아가면 확정 one kill이긴 해. 아, 이거 참. <laughs> 이거 네펜데스 3마리가 사실 화이트팽보다 경험치가 높거든요? 아, 이게 참 좀 그렇다니까. 일단 그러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저 일단 브금 좀 틀고요. 도자기 한 번만 구워보고 영 아니다 싶으면 뭐 돌아가든지 하겠습니다. 이게 만약에 했는데 2만 한 2천 이상 나온다 그러면 그냥 여기 있어야 되고요. 아, 만약에 딱 했는데 한 16,000 이렇게밖에 안 나온다, 바로 네펜데스로 런하겠습니다. 사냥은 너무 편하죠. 완전 일자에다가 좁고 너무 편하죠 진짜. 여기까지만 하자. 왜 24,000이지? 아, 여기서 뼈를 묻어야겠는걸. 3차까지 여기서만 사냥한다. <laughs> 아, 이거 참 바로 경험치 쿠폰을 먹어야겠는걸. 주니어 에티에 한 대략 1.5배 정도 먹는데. <laughs> 죽 1 해보실래요?
<laughs> 죽 1이요? 사실 지금 아까 보니까 쿨리 좀비도 세 방에 보내는 거 보니 아 잠깐만, 12시까지만? 그러면 가벼운데 꽤? 그렇게 헤비하지 않아. <laughs> 2시간만 살짝 네, 이제 제가 12분 끝나고 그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보나마나 아마 채널을 옮겨야 될 텐데 그러면 저 2배 쿠폰이 날아가기 때문에 저 죽숲이 좋다고 해도 경쿠를 먹은 화팽꾼보다 좋진 않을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러니까 이건 쓰고 가야 돼. 나 때는 지금 랩 때 요람에서 의? 웬 1, 2, 웬 2, 3 <laughs> 파이터 껴주세요. <laughs> 아, 요람 1층 사수 갑니다. 레벨이 몇이세요? 55입니다. 아, 55는 좀 이지. <laughs> 솔직히 50만 넘어도 잘하는데. <laughs> 분노 마스터 파이터 요람 갑니다. 그쵸, 그쵸. 마스터를 꼭 강조를 해줘야 되죠. 그래도 분노가 있는 파이터는 다른 전붕애들에 비해서는 요람을 잘 가는 편이죠. 이세계 음스보이. <laughs> 아, 그 음스보이는 지금쯤 음스를 버렸을까요? 전 잘 모르겠네요. 아직까지 만들고 있을지도. 음스 버리러 가놓고선 5개월째 돌아오지 않는 음스보이는 근황이 어떨지. 노포님 혹시 쟤는 어떠세요? 제가 이게 세방컷이라서 사실 엄청 빠르진 않을 텐데 화팽꾼 있는 게 처음이라서 모르겠다고요. <laughs> 가성비는 모평. 아, 느경 포갈 바에는 3가죠. 에, 그래도 여기가 라이칸이 많으니까 한잔 하시죠. 아, 이거 화이트 칼라스 계속 보니까 이쁘네. 어디 신전에서 일하게 생겼네요. 모자하고도 잘 어울리는 것 같네요. 머리 스타일은 잘 안 어울리지만 이것도 킹 받는 것도 뭐 감성이죠. 이것도 손즈하고 색깔도 잘 어울리고 앞머리 오니기리 주먹밥 같이 생겼지만, 그리고 제가 며칠 전에 캠 안 켰을 때 물어뜯는 습관 고쳤다는 게 이거거든요. 이게 피제토이라고. 저 하루종일 집에서 이러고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약간 나이 드신 분들 호두 그렇게 하듯이, 그럼 모아재면 그냥 호두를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자, 한번 체험해볼까요? 아, 제가 여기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제가 어디 담당하면 되나요 그러면? 네, 경고까지 먹고. <laughs> 잠깐만, 아니 이거 딱 봐도 경험치 개 많이 오르잖아. <laughs> 여기 뭐 개미굴 아닌가요? 아니 <laughs> 아, 효율에 가버릴 수밖에 없잖아 이러면. 이래서 100만원씩 내고도 여기서 하지. 효율 안 따지는데 네펜데스 화이트팽. 아니 근데 경험치 효율은 저 따지는 편인 것 같긴 해요. 아이템 효율을 안 따져서 그렇지. 제가 아이템 효율 따졌으면 지금도 올인이겠죠. 어차피 올인 법사여도 얘네 3방 나오는데. 그 내가 아이템 효율을 안 따진다는 증거는 그로스 야거를 샀다는 거야. 아이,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좀 맛있는데요. 왜 30%지? <laughs> 어? 뭐야, 나 아까 레벨업 한 거 아니었음? 아, 근데 딜이 괜찮긴 하다. 왜냐면 이게 지금 반대 속성도 아닌데 2000 가까이 뜨다 보니까. 잠깐만, 근데 격차가 좀 심하네요. 낮게 뜰 땐 1400까지도 뜨네. 얘도 뭐 궁수니까 피를 못 속이나 보죠. 네. 얘는 중독이 안 되나? 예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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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잇. 아, 독은 면역인 것 같네요. 플래툰 크로노스 체력이 2000은 되겠죠? 플래툰 크로노스가 만약에 확정 one kill이면 거기서 파밍을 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아, 거기 또 두 방이니까, 두 방에 잡을 거면 또 주니어 에티를 잡아야지. <laughs> 아, 이렇게 또 효율충이 돼버렸. 플래툰 크로노스는 갈 일이 없겠구만. 불독은 one kill 아니면 two kill 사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분이 위로 올라오는 게 내가 봤을 때 경손실인 것 같아. <laughs> 네, 빨리 내려가서 빨리 받고 내 할 일을 한다. 경험치 왜 이렇게 잘 오름? 닉네임 비영승부. 아, 또, 아, 여기서 바람의 나라 얘기하면 여기서 죽는 거 아니야 갑자기? 아, 그리운 이름이죠. 46,000 정도 먹네요. <laughs> 아, 이빨이 다 썩을 것 같은데? 그럼 이거 먹으면 5분에 8만씩 오른다는 거잖아. 아니, 시동 경신 파티랑 비슷하게 오르는데? 나 예전에 다크골렘에서 5분에 15,000 먹으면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랬는데 5분에 15,000원 지금 내가 주니어 이티를 잡아도 그거보다 많이 먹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laughs> 예, 아, 석상님 안 그립습니다. 안 그리워요. 화팽꾼도 굉장히 잘 오르는데 화팽꾼의 2배임. 아, 벌써 시간이 30분밖에 안 남았네. 아, 이거 참 경험치가 너무 빨리 오르다 보니 시간도 잘 가는걸. 기강을 잡기 위해서 산책로로 가야 되는걸. <laughs> 아, 기강 한번 잡아볼까? 오르비스로 가볼까요? 스마도 싼데 윙즈 직작 어떠십니까? 저 직작 안합니다. 아까 보셨잖아요. 나는 아까 이 펫장비 주문서를 썼을 때부터 아, 진짜 직작은 아니구나. 예, 저 아까 2개 연속 실패하는 거 보고 갑자기 눈이 돌아가더군. 그리고야스. 새로 아, 레벨업. 자, 레벨 56 됐고 바로 Poison Breath 3개 찍고. 아, 헷갈리니까 luck 그냥 하나 찍어버리자. 하나 찍고. 왜냐면 이브링즈가 68이거든요? 방금 전에 luck을 하나 찍기 전에는 luck이 6 모질랐단 말이에요. 근데 5 모자라게 함으로써 64에서 레벨 1업만 더해서 5, luck을 몰빵을 해서 그냥 한 방에, 이거 만약에 luck 1 모질라면 66대 이브링즈 껴야 되는 대참사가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그냥 헷갈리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저 12시까지 이거 너무, 예, 너무 달아가지고 이빨 다 썩을 것 같은데. 아니, <laughs> 아니 이런 사람이랑 같이 하고 있었단 말이야? 아, 예, 아, 좋은데? 그러니까 이건 모사수 거랑 동급입니다. 구경비 드리자고요? 그럴까요? <laughs> 아, 잠깐만. 아, 이거 돈을 올리기 전에 바로 취소를 해보셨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총총.